2025년 7월 전 세계가 숨을 멈췄다. 코트 한가운데서 주저앉은 세계 랭킹 1위 안세영. 모두가 끝이라 생각한 그 순간 단 한 통의 영상통화가 그녀를 다시 일으켰다. 은퇴 직전 기적처럼 돌아온 그녀의 복귀, 그 뒤엔 우리가 몰랐던 충격적인 비밀이 있었다. 지금부터 그 숨겨진 이야기를 파헤쳐본다. 알려지지 않은 진실 한 조각이 세상을 울렸다. 2025년 7월 전 세계 배드민턴 팬들은 충격에 휩싸였다. 창저우 올림픽 스포츠센터에서 열린 BWF 차이나 오픈 준결승전에서 세계 랭킹 1위 안세영이 경기 중 무릎을 부여잡고 쓰러진 것이다. 단순한 통증이 아니었다. 그녀의 일그러진 표정은 그 어떤 말보다도 명확한 신호였다. 전광판에 남겨진 점수 19, 21. 그리고 두 번째 세트 도중 안세영은 갑작스러운 기권을 선언하며 코트를 떠났다. 모든 카메라가 그녀의 뒷모습을 비췄다. 팬들은 숨을 죽였다. 그리고 몇 시간 후 SNS와 커뮤니티, 언론은 폭발했다. 무릎이 찢어진 것 같다. 세계 선수권 출전 불가, 심지어 은퇴까지 거론된다는 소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반전이 단 사흘 만에 벌어졌다. 안세영은 다시 코트로 돌아왔고 그 중심에는 예상치 못한 단 한 사람과 단 하나의 영상통화가 있었다. 경기 직후 안세영은 진천 선수촌으로 복귀했다. 공식 브리핑은 지연됐고 팬들은 불안에 떨었다. 대한배드민턴협회 내부 관계자들도 회복 가능성을 낮게 평가했다. 그러나 다음날 오후 11시 47분 진천 선수촌 복도의 CCTV에는 믿기 어려운 장면이 포착됐다. 훈련이 모두 끝난 시간, 그녀의 방에서 무언가 감정이 폭발하는 듯한 소리가 들렸다. 급히 달려간 매니저가 문을 열었을 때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단 한마디를 내뱉었다. 그냥 영상통화 좀 했어요. 대부분이 어머니일 것이라 예상했다. 혹은 대표팀 코치, 은사일 거라 추측했다. 하지만 본지 단독 입수한 협회 내부 증언에 따르면 그녀가 통화한 상대는 놀랍게도 전 국가대표팀 트레이너 김도윤이었다. 김도윤은 2023년까지 국가대표팀에서 활동했으며 현재는 해외에서 재활 전문센터를 운영 중이다. 그는 안세영과 무려 5년간 함께했고 누구보다 그녀의 몸과 마음을 잘 아는 인물이었다. 둘 사이의 연락은 끊긴 지 오래였지만 기권 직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그녀는 그에게 단 한 줄의 메시지를 보냈다.
감독님, 지금 통화 가능하실까요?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이어진 27분간의 영상통화. 그녀는 처음엔 말조차 잇지 못했지만 결국 입을 열었다. 무릎이 또 무너진 것 같아요. 선수 그만두면 안 될까요? 그 순간 김도윤 트레이너는 단호하게 말했다. 넌 아직 한 번도 너 자신을 위해 울어본 적 없어. 오늘은 울어. 그리고 내일은 뛰자. 그 한마디는 안세영의 무너진 멘탈을 붙잡은 결정적인 전환점이었다. 그녀는 다음날 새벽 6시 체육관 문을 가장 먼저 열며 복귀를 선언했다. 이 3일의 기적은 단순한 의학적 회복이 아니었다. 대한배드민턴협회는 MRI 결과 구조적 손상은 없었으며 과도한 피로 누적으로 인한 염증 반응으로 판단된다고 발표했다. 겉으로는 다행이었지만 내부 의료 자료에 따르면 그녀의 무릎에는 일시적인 관절 압력 증가와 연골 염증 소견이 확인됐다. 분명한 건 의학적으로 완전한 회복이 아니었다. 그녀는 여전히 고통 속에 있었다. 그럼에도 안세영은 돌아왔다. 이 기적은 단순한 약물이나 물리치료의 결과가 아니었다. 김도윤 트레이너가 영상통화를 통해 제시한 회복 전략은 공식적인 치료 프로토콜이 아닌 안세영 스스로를 일으켜 세우는 심리적 복구였다. 그녀가 무릎을 치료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잡은 것이었다. 현재 협회는 전담 트레이너 2명, 심리상담사, 물리치료사로 구성된 통합회복 시스템을 가동 중이며 안세영은 8월 19일부터 시작되는 2025 세계선수권대회를 목표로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다. 경기를 포기하던 순간 팬들은 상처를 입었다. 왜냐하면 이번 대회는 단순한 승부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안세영은 이번 시즌 6관왕을 기록하며 사상 첫 슈퍼 그랜드 슬램을 눈앞에 두고 있었다. 인도네시아 오픈, 말레이시아 오픈, 일본 오픈 등 내로라 하는 대회에서 우승하며 무결점 챔피언이라는 수식어를 얻었고 팬들은 그녀가 슈퍼 1000 시리즈를 모두 석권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7월 26일 세계 랭킹 3위 한유예와의 준결승전 첫 세트를 19, 21로 내준 뒤 두 번째 세트에서 6, 1로 밀리던 순간 그녀는 무릎을 감싸쥐며 경기를 중단했다. 대한배드민턴협회는 세계선수권 출전을 위한 선제적 대응이라고 설명했지만 팬들의 허탈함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SNS에는 진짜 결승은 시작조차 되지 않았다. 왕저위의 우승은 반쪽짜리다. 우승보다 건강이 중요하지만 너무 아쉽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특히 해외 팬들은 우승자가 없는 결승전, 왕저위가 아무리 잘해도 안세영과의 대결 없이는 완성되지 않았다는 반응으로 상실감을 드러냈다.
그녀가 단순한 선수 그 이상이었음을 반증하는 장면이었다. 결국 왕저위는 결승에서 한이에를 21, 14, 21, 11로 꺾고 압도적인 우승을 차지했다. 그녀의 드라이브, 코트 커버력, 실수 없는 운영은 완벽에 가까웠고 홈팬들의 환호도 뜨거웠다. 하지만 팬들은 알고 있었다. 이 승리는 가장 강력한 상대 없이 이룬 승리라는 것을. 배드민턴 커뮤니티에서는 왕저위는 강하지만 진짜 검증은 안세영과의 재대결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세계 1위를 꺾지 못한 챔피언은 여전히 그림자 같다는 평가가 이어졌다. 이는 결코 왕저위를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다. 팬들이 얼마나 안세영의 존재를 갈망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었다. 일각에서는 안세영의 기권이 단순한 부상이 아니라 계획된 결정이었다는 분석도 제기되고 있다. 실제로 최근 몇 달간 그녀는 경기 도중 무릎 테이핑, 마사지를 자주 요청했고 7월 초부터 협회 내부에서는 장기적 휴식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왔다는 증언도 있었다. 즉, 이번 기권은 단순한 패배가 아닌 장기적인 커리어 관리 전략이었을 수도 있다. 하지만 팬들 입장에선 사전 설명 없는 갑작스러운 기권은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었다. 무엇보다도 팬들과의 약속이 무너졌다는 정서적 충격이 더 컸다. 하지만 그녀는 돌아올 것이다. 그녀의 복귀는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이다. 세계 선수권까지 남은 시간은 짧지만 그녀는 다시 뛸 준비를 하고 있다. 실제로 협회는 8월 초부터 회복 캠프를 시작했으며 그녀는 예정대로 스케줄을 소화 중이다. 그리고 8월 19일 쿠알라룸푸르에서 열리는 세계 선수권은 그녀가 다시 세계 정상에 설 수 있을지를 판가름하는 무대가 될 것이다. 전 세계 팬들은 안세영의 부재 속에서도 코트를 바라봤다. 하지만 그들의 시선은 왕저위의 트로피가 아닌 텅 빈 한편의 자리 위에 머물렀다. 그녀가 그곳에 다시 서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이 진정한 스포츠 팬들의 사랑이다. 그리고 그 바람은 반드시 현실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안세영은 무너졌지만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녀의 이야기, 진짜 결말은 아직 쓰여지지 않았다.